오늘 잘했어?
어?
잘했어?
난리도 아니었다.
숙제 잘했냐고 묻는 우리 엄마 같다.
왜? 왜 난리가 아니었어? 비 때문에?
갑자기 비 와가지고 생방도 못 쏘고,
어. 그러니까 녹, 녹화하는 건 듣, 들었었어 그때.
음, 생방도 못 쏘고 그냥 뭐, 아, 장난 아니었다.
그래도 잘했다던데 되게?
아주 그냥 발라버린 정국이다.
되게?
짬이 있지 않니?
<laughs> 정국이 입에서 이런 소리 듣다니.
인정하는 부분이다.
뭐.
자, 갑시다, 지민 씨. 저희가 지금 시간이 없어요.
야, 언제 비가 왔냐는 듯이 그냥. 날이 엄청 맑다.
비가 온 뒤에는 훨씬 더 맑은 밤이지.
천둥 소리가 난다.
아, 내가 요즘 비를 몰고 다녀. 이상해.
내가 봤을 때 우리 여행 찍으러 가도 비 온다.